안녕하세요 여러분, 유주입니다. 오늘은 처음으로 저희 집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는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오늘 커피숍에 가서 영상을 찍으려고 커피숍에 갔는데 글쎄 오늘 공부할 패턴은 벌써 여섯 번째 패턴이에요. 오, 벌써 여섯 번째예요 여러분. 저 요즘에 영어 공부하는 거 맛들려가지고 진짜 시간 날 때마다 되게 열심히 공부하는 것 같아요. 뿌듯해 뿌듯해. 아무튼 오늘 공부할 어, 이 문장을 읽어볼게요. Do you think she's pretty? 이 문장을 또 한글로 번역한 걸 읽어보면은 그 여자가 예쁜 것 같아? 이거거든요. 또 이게 한글 어순이 틀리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영어 어순대로 이거를 번역을 한번 해볼게요. 오늘은 think 패턴인데 이제 질문으로 넘어갔어요. 질문을 해줄 때는 몸으로 이제 행동을 하는 동사가 올 때는 앞에 do만 앞에 붙이면 되잖아요. 그래서 do you think? 너는 그렇게 생각하니? She, 그녀는 is, is 어떤 상태야? 어떤 상태? 그 뒤에는 비동사와 친한 형제인 형용사가 같이 붙어주죠. 그래서 여기는 pretty라고 나와 있네요. 그래서 해석을 다 해보자면 do you think? 너는 그렇게 생각을 하니? She's pretty? 그녀가 어떤 상태인 거를? 예쁜 상태인 거를? 요렇게 써주면 됩니다. 제가 평소에 이런 상황이 오면은 바로 이렇게 입에서 짜라락 나올 수 있게 연습을 이것저것 많이 바꿔서 오늘도 해볼게요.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코감기가 걸렸었잖아요. 근데 아직도 그게 낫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코가 반 정도 막혀서 아직도 코맹맹이 소리가 많이 나는데 여러분 빨리 나아서 꾀꼬리 같은 목소리로 영상을 어, 녹화할 수 있도록 빨리 나았으면 좋겠네요. 제가 이게 마음대로 제가 나아지지가 않네요, 여러분. 속상합니다. 여러분 어찌됐건 어, 오늘은 되게 쉬워요. 오늘 또 형용사 위주로 어, 많이 만들어 볼게요. 여기서 pretty가 나왔으니까 연습하는 것도 이렇게 모습, 외향적인 그런 모습의 형용사를 오늘 공부를 해보고 또 두 번째로 성격에 대한 그런 형용사를 두 가지를 공부를 하고 저는 어, go to bed 하러 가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문장을 만들어 보면은 주어도 막 바꿔서 이것저것 해볼게요. Do you think I'm fat? 요거는 너는 그렇게 생각을 하니? I am fat.
Fat은 살찐, 뚱뚱한 이런 형용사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뚱뚱해? 뚱뚱해 보여? 요런 뜻이겠네요. 그리고 do you think I'm attractive? Attractive. 이거는 어, 매력적인 이런 형용사거든요. 아주 좋은 그런 형용사죠. 꼭 외워두세요. 그래서 너는 그렇게 생각하니? 내가 매력적이라고? Do you think it's thin? 너는 그렇게 어, 생각을 하니? It, it is. 어, 그것이 어떤 상태라고 thin, 마른, 아주 깡마른 상태라고 생각을 하니? 어, 외모는 여기까지만 하고 성격에 대해서 해볼게요. 성격이 진짜 어마무지하게 많거든요. 저도 외워야 할 게 되게 되게 많아요. 오늘 좀 성격에 대한 형용사를 많이 해볼게요. 우선, 우선 긍정적인 거 먼저 해볼까요? 긍정적인 거. 저는 긍정적인 사람이니까 긍정적인 걸 먼저 해보겠습니다. Do you think they are polite? Polite. 이거는 정중한. 이게 코가 막히니까 발음이 안 돼요. 정중한 이라는 뜻인데, 그러니까 음, 무례한 거 반대. 아주 신사답다. 요런 어, 좋은 뜻이에요. 어, 그러니까 너는 그렇게 생각을 하니 they are, 그들이 are, 비동사 어떤 상태라고 어, polite, 정중한 상태라고 생각하니? 음, 그리고 하나 있는데 생각이 안 나. 제가 이럽니다. 원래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서 두 시간이 제일 머리 뇌 회전이 되게 빨리빨리 어, 잘 돈다고 하잖아요. 머리가 그러니까 어, 평소보다 잘 굴러간다고 하는데 전 지금 오늘 하루에 그 뇌의 이 에너지를 다 써버려가지고 지금 바닥이 났어요. 그게 생각이 안 나. 지금 변명하고 있는 중이에요. 기억이 안 나요, 기억이. 미쳤어, 여러분. 하나 있는데 기억이 안 나요. 하나 있는데. 하나 있는데 기억이 안 나요, 나 진짜. 아. 어, 기억났다. Do you think he's gentle? 어, 넌 그렇게 생각을 하니? 그가 어떤 상태라고? 어, 젠틀, 상냥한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니? Do you think I'm patient? 이거는 인내심이 있는 이라는 형용사잖아요. 그래서 너는 그렇게 생각을 하니 내가 어떤 상태라고, 인내심이 있는 상태라고 여러분 생각하시죠? 저는 정말 인내심에 대해서는 짱인 것 같아요. 짱. 어, 뭔 얘기 하려고 그랬지?
어, 그게 인내심이 사람이 있으면은 뭔가를 꾸준히 계속 하다 보면은 이게 정말 언제, 언제, 어, 자기가 원하는 걸 얻게 될지 모르는 거예요. 정말 포기만 안 하고 끝까지 한다면 언젠가는, 언젠간 정말로 성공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 예를 어마무지하게 책으로도 많이 보았고 주변 사람도 많이 보았고, 포기만 안 하면은 뭐든지 여러분, 어, 여러분이 원하시는 거 전부 다, 어, 달성, 성공하실 수가 있으니까 포기하지 마세요. 포기하지 마. 뭐지 이거? 거의 무슨, 무슨 노래지? 무슨 노래죠 이거? 어, 하여튼 잘밤에 진짜 생쇼를 한다, 그죠? 하여간 여러분 정말 인내심은 정말 정말 우리 인생에 정말 도움이 되는 요소인 것 같아요. 꼭 외우세요 여러분. patient. 그리고 이거를 음, 명사로 쓰면은 patience, patience래요. patience. 어, t를 s로 바꾸면 돼요. C, C, S, patience 이러면 인내심, patient 이러면은 인내심이 있는, 형용사 n으로 끝나는 인내심이 있는 이라고 쓰실 수가 있습니다. Do you think you are brave? 어, 이거는 너는 그렇게 생각을 하니 너가 어떤 상태라는 걸. Brave 이거는 어, 용감한 이라는 형용사예요. 그러니까 너가 용감한 사람 상태라고 생각을 하니. 이게 앉아서 얘기를 하면은 영어의 이 발음이 잘 되는데 이렇게 엎드려서 하니까 영어 발음이 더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약간 복식호흡으로 영어를 말하면은 잘 나오는데 이게 자꾸 생목소리로 영어를 발음하게 돼가지고 발음이 좀 구린 것 같아. 앉아서 할 때보다. 근데 저는 여러분 이게 더 편합니다. 이게 편한 자세예요, 저에게. 발음은 비록 구릴지라도. Do you think she's mature? 너는 그렇게 생각하니? 그녀가 어떤 상태라고, 성숙한 상태라고 생각을 하니? 그러니까 성숙한 여자라고 어, 생각을 하니? Do you think we are honest? 너는 그렇게 생각하니? 우리가 어떤 상태라고. Honest. 정직한 이라는 형용사잖아요. 우리가 정직한 상태라고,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니? Do you think he's gentle? 이거 했나요? Gentle? 안 했나? 기억이 안 나네. Gentle. 근데 여기서 어, 한 가지 더 쓸 수 있는 게 있잖아요, 여러분. 비동사 뒤에 형용사를 바로 붙여서 쓸 수도 있지만 어, 비동사 뒤에다가 또 형용사랑 명사를 붙여서 쓸 수가 있잖아요. 내가 어떤 상태야 요런 거를 명사랑도 친하고 그리고 비동사랑도 친해요. 그러니까 형용사의 친구는 어, 비동사와 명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형용사는 비동사를 좋아하고 그리고 명사도 좋아해. 그래서 어, 두 개를 같이 쓸 수가 있어요. 지금 계속 어, 비동사에다가 형용사 붙여서 계속 썼잖아요. 이제는 어, 비동사 쓰고 그리고 또 뒤에다가 형용사랑 명사랑 같이 붙여서 어, 문장을 조금만 더 늘려볼게요. Do you think she's a lovely woman? 너는 그렇게 생각을 하니? 그녀가 어떤 상태라고. She's a lovely woman. Lovely woman. 어, 사랑스러운 여자인데 항상 어, 이 형용사와 명사 아니면은 그냥 명사 이 앞에는 숫자를 나타내줘야 돼요. 이게 한 개인지 여러 개인지 꼭 이게 붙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앞에 a가 붙었어요. 하나니까. 그녀가 한 명이잖아요. 그러니까 she's a lovely woman. Lovely가 형용사잖아요. 사랑스러운. 그리고 woman 이거는 여자니까 사랑스러운 여자. 하나의 사랑스러운 여자. 이런 식으로 문장을 길게 더 쓸 수가 있어요. 아셨죠, 여러분? 그러니까 이렇게 아셨으니까 많이 연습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쓰는 게 되게 쉬워요, 여러분. 어, selfish 이게 이기적인이라는 형용사잖아요. 형용사인데 she's selfish 이러면은 그녀는 어떤 상태이다. 비동사 어떤 상태잖아요. 비동사가 거기에다 selfish 이기적인 상태 이렇게 세 가지를 세트로 쓸 수가 있고 그리고 내가 여기서 문장을 좀 더 길게 쓰고 싶어. 나는 공부를 조금 더 했어. 그러면 she is a selfish woman 이러면 문장이 더 길어졌죠. 근데 여기서 어려운 게 없어요. She is 그대로 주어와 비동사 같이 써주고 a 이거는 꼭 써 들어가야 된다고 했죠, 여러분. 숫자는 a 하나의 selfish woman 형용사, 명사, 뭐뭐한 사람, 물건 이렇게 써주면 땡이요, 땡, 땡. 여러분, 저 진짜 설명 귀에 쏙쏙 들어오게 잘하지 않나요? 아니라고요? 죄송합니다. 제가 앞으로 더 열심히 열심히 노력을 해서 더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Do you think he's an active person? 너는 그렇게 생각을 하니? 그가 어떤 상태라고 어, 하나의 active한 활동적인 person, 사람이라고 생각하니? 아이고, 아이고, 여러분, 제가 한 시간만 찍고 자려고 했는데 지금 벌써 한 시간이 지나버렸어요. 반밖에 안 했는데 제가 얼른 마무리를 후다닥 하고 자러 가겠습니다. 이제 긍정적인 거 했으니까 부정적인 거 한번 해볼게요. 어, 저는 부정적인 걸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어, 그런 것도 알아야 하기 때문에. Do you think I'm stubborn? 요거는 고집이 센 이라는 어, 형용사예요. 너는 그렇게 생각을 하니? 어, 내가 어떤 사람이라고, 고집 센 사람이라고. Do you think we are dull? 너는 그렇게 생각을 하니? We are, 우리가 어떤 사람이라고. Dull, 둔한, 약간 둔하고 멍청한 뭐 요런 어, 뜻인가 봐요. 그리고 다음에 배울 패턴도 똑같이 질문을 하는 너는 그렇게 생각하니? 라는 패턴인데 이거를 부정으로 바꿔서 don't you think 요렇게 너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니? 이거를 패턴을 할 거예요. 다음 시간에도 형용사 많이 써봐야 되니까 오늘 형용사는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제가 잘 시간이 다 돼가지고 목소리가 계속 갈라져가지고 점점 상태가 메롱으로 가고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저는 얼른 자러 꿈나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제가 또 열심히 편집을 하면은 어, 십 분에 구는 다 날아갈 테지만 하지만 저는 한 시간 넘게 열심히 공부를 했답니다. 아무튼 여러분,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안녕. 여러분이 이 영상 보고 있을 때가 언젠지 몰라요. 그래서 good morning, good evening. 안녕, 바이바이.